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케이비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경기도 안양시의 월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이십이 년 일월 백을 기준으로 이십삼 년 일월 구십 점 삼, 이십사 년 이월 팔십오 점 삼까지 지속적으로 하락했습니다. 안양시 아파트의 최근 몇 년간 거래량은 이십 년 만 천이백육십팔 건, 이십일 년 오천칠십팔 건, 이십이 년 천이백칠십 건, 이십삼 년 사천이 건으로 이십 년 거래량의 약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안양시의 인구수는 이천 년 오십팔만 천 명, 십 년 육십이만 천 명, 이십 년 오십오만 명, 이십사 년 오십사만 육천 명으로 조금씩 감소 추세입니다. 안양시는 이십사 년 유월 평촌 엘프라우드 이천칠백삼십구 세대를 포함하여 다섯 개 단지 총 팔천이백육십이 세대의 신규 입주가 예정되어 있고, 이십오 년에는 안양 어반폴의 자연앤 이편한 세상 이천삼백이십구 세대를 포함하여 두 개 단지 총 이천칠백팔십오 세대가 입주 예정이고, 이십육 년은 오월 안양자이 더포레스트 사백팔십삼 세대가 각각 입주 예정입니다. 이십사 년 이후 총 만 천오백삼십 세대의 신규 아파트가 공급 예정입니다. 안양시의 아파트 매물 건수는 일 년 전인 이십삼 년 삼월 사천구백이십팔 건에서 이십사 년 삼월 육천오백이십일 건으로 약 삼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이십사 년 삼월 이후 더 많은 매물이 쏟아질 걸로 예상됩니다. 이십사 년의 대규모 신규 아파트 공급과 함께 아파트 거래량은 이십 년과 비교하여 약 삼십육 퍼센트에 그치고 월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의 계속적인 하락 등 여러 지표를 감안하면 당분간 매매가 그래프는 상승보다는 횡보 내지는 하락 추세가 예상됩니다. 최근 경기도 안양시 아파트의 매매 거래 중에서 기존 최고가 거래 대비 하락액이 가장 큰 열 곳입니다. 직거래와 일, 이 층, 최상층 거래 및 비교층수의 차이가 많은 경우는 가능한 한 배제하였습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이후 자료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국민평형인 삼십 평형대를 기준으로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. 십 위는 비산동 비산롯데캐슬 삼십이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삼 년으로 최고 이십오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오 대인 십육 개동 구백오십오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십구 층 최고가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십구 층이 이억 칠천오백만 원 하락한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육억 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사월 삼억 칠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.
구 위는 비산동 평촌자이 아이파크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이 년으로 최고 이십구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오 대인 이십이 개동 이천칠백삼십칠 세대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십팔 층 최고가 십이억 원에서 최근 이십삼 층이 이억 팔천오백만 원 하락한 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구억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팔월 육억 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오억 칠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. 팔 위는 비산동 은하수 청구 아파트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천구백구십이 년으로 최고 이십삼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삼 대인 육 개동 오백이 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십삼 층 최고가 십억 오천만 원에서 최근 이십 층이 이억 구천만 원 하락한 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팔억 칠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오월 삼억 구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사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원입니다. 칠 위는 석수동 석수 엘지빌리지 삼십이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일 년으로 최고 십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이 대인 삼십사 개동 천팔백칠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오 층 최고가 구억 이천만 원에서 최근 오 층이 이억 구천만 원 하락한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팔월 삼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. 육 위는 호계동 무궁화 경남아파트 삼십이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천구백구십사 년으로 최고 십구 층, 주차는 세대당 영 점 팔오 대인 팔 개동 오백구십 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팔 층 최고가 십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십이 층이 이억 구천오백만 원 하락한 팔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칠억 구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칠월 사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오억 원에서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. 오 위는 관양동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육 년으로 최고 삼십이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인 십 개동 천사백오십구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칠월 이십사 층 최고가 십오억 천만 원에서 최근 이십 층이 삼억 원 하락한 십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오월 육억 칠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육억 삼천만 원에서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.
사 위는 호계동 호계 현대홈타운 이 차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삼 년으로 최고 이십칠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삼 대인 이십사 개동 천구백칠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 층 최고가 칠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최근 이십사 층이 삼억 사천칠백만 원 하락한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십일월 삼억 칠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. 삼 위는 안양동 래미안 안양메가트리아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육 년으로 최고 삼십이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육 대인 삼십오 개동 사천이백오십 세대 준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팔 층 최고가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근 구 층이 삼억 육천만 원 하락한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팔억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사월 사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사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. 이 위는 호계동 평촌 더샵아이파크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구 년으로 최고 삼십삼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인 십삼 개동 천백칠십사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구 층 최고가 십삼억 사천만 원에서 최근 십 층이 삼억 육천오백만 원 하락한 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구억 팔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유월 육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오억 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. 일 위는 평촌동 푸른마을 인덕원대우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일 년으로 최고 이십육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이 대인 십칠 개동 천구백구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십육 층 최고가 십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근 십삼 층이 사억 원 하락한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사월 사억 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